여기는 가디갈역이고요. 오늘은 시드니에서 처음으로 투어를 하러 가는 날이에요. 페더데일 동물원이랑 블루 마운틴 투어를 하러 갑니다. 에코포인트도 보고요. 음, 링컨스락도 가서 그 절벽 있는 끝쪽에서 사진도 찍어요. 제니도 갔다고 해서 유명하던데 사진 한번 야무지게 찍어볼게요. 오늘 벌써 사 일 차예요. 그쵸?
예.
저희한테는 앞으로 이틀 남았습니다. 토요일, 일요일 하면 끝이죠? 월요일에 아침에 비행기를 타니까요. 여기 와서 처음 투어 가는 건데 조금 기대되고 신나요. <laughs> 아, 페더데일 동물원에는 뭐지? 코알라도 있대요. <laughs> 그거 투어에는 무조건 같이 끼어야 되나 봐요. 그래서 어, 동물원을 선택했습니다. 코알라 보려고요. 가볼게요. 안녕. 아, 도착했어요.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 어휴. 어, 뒤뚱뒤뚱 봐. 뒤뚱뒤뚱 해봐.
귀엽다.
음.
밑에도 있고.
음.
어, 귀여워. 미쳤다. 어떡하냐?
와, 대박. 응, 극적극적하는 것 봐. 너무 웃기네.
<laughs> 뭐지? 이런 표정인데?
응. 너네 또 왔니?
그만 좀.
응. 날씨 진짜 짱이에요. 전망대에 가고 있어요. 동물원 나와서. 사람이 진짜 많아요. 제니샷 찍으러 가요. 저기 밑에 저 절벽. 근데 날씨가 좋아 사진 잘 나와요. 와, 대박.
저희 투어하고 점심시간에서 왔는데 로라 카페라는 데 왔어요. 로라 마을에. Turkish chili egg scramble 트러플 토스트예요. 먹어볼게요. 오렌지 주스가 이제 나왔는데 착즙 주스인가 봐요. 와, 엄청 맛있어요. 이것도 맛있어요. Egg scramble이 터키식이라 조금 짠데 그래도 맛있어요. Good! 지나가다가 아이스크림 가게 봤는데 베이비콘이라고 작은 것도 있어요. 그래서 배부르지만 딸기맛 한번 먹어봅니다. 남편은 레몬 셔벗이에요. 완전 상콤하겠죠? 먹어볼게요. 시니월드라고 투어 왔는데 이제 케이블카? 뭐 스카이웨이 이런 거 타고 올라갈 거예요. 날씨가 진짜 좋죠? 오늘 짱이에요. 뜨겁긴 뜨거운데 아주 좋아요. 경사 오지는데. 아, 정말 시끄럽다. 헐, 뒤로 간다고? 오. 와, 대박. 와, 와. 와, 대박. 좀 무서운데? 와. <laughs> 무섭지? 와, 이렇게 거꾸로 가는 거야. 대박. 와!
Either conquer your fears or be stuck with crippling anxiety for the rest of your day.
저희 카툰바 폭포 타는 뭐죠 이거? 케이블카 탔어요.
Now, if you look to the front right-hand side, you can see the beautiful and iconic Three Sisters. If you haven't seen them at all today, I don't know where you've been looking, but they've been looking beautiful every single day of the year, no matter what the weather is. Those Three Sisters are fourteen million years old and began forming millions of years ago. Now, directly on quick adventure, just head on out the exit, do a big U-turn and head on.
저기 세 개가 에코포인트 세자매 봉이에요. 와, 날씨 너무 더운데 그래도 좀 시원하긴 하네요. 자연이에요, 완전 여긴 자연.
저희 투어 끝나고 시내 다시 돌아와서 원래는 숙소에서 쉬다가 천문대 가려고 했거든요. 근데 좀 늦게 끝나고 늦게 도착해가지고 바로 가서 구경하고 숙소 돌아가서 쉬려고요. 거기 가서 앉아가지고 막 과자 먹고 음료수 사 먹으려고 한국에서 돗자리도 갖고 왔는데 아, 못 갖고 왔어요. 그냥 가서 앉아야겠어요. 그러면 천문대로 가볼게요. 천문대 드디어 왔어요. 아, 여기 사람도 진짜 많고 일몰 시간이라 그런지 사람 진짜 많아요. 새도 시끄럽죠? 저 앞에, 아이, 또 일어나야겠네. 앞에 하버브릿지도 있거든요. 어머, 옆에 떨어졌어, 코알라. 짜잔, 완전 하버브릿지 view예요. 와, 여기 오니까 좀 선선해가지고 너무 좋아요. 됐다. 여유로워요, 진짜. 고독한 그와. 이제 해질 때 되니까 대박이에요. 와, 너무 좋아요, 풍경. 와, 너무 여유롭고 좋아요. 한국 가기 싫어요.
저희 이제 구경 다 하고 숙소 돌아갑니다. 숙소 돌아가죠?
어, 예.
가서 씻고 숙소 앞에 있는 펍 갈 거예요. 너무 시원한 맥주 마시고 싶어요. 갑자기 살짝 아이고 역할이 생각나는 이슈.
라볶이 생각나고.
아니요, 전 역할 그 시원한 맥주가 생각나요. 하, 아니 여기 그 경치 야경 미친 거예요. 진짜 집에 숙소 돌아가기 싫지만 아침부터 너무 돌아다니고 빨리 씻고 싶어서 들어갑니다. 점점 턱선 없어지는 여행이죠. <laughs> 숙소 가볼게요.